드메르 행사장에 와 있습니다. 저는 지금 오십일 층 브릿지에 있는데요. 이 브릿지에는 드메르 풀, 골프클럽, 피트니스 클럽, 그리고 라이브러리, 그리고 커피숍까지 어, 탄탄하게 이제 커뮤니티가 구성되어 있는데요. 일단 행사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거는요, 수영장입니다. 와, 깔끔해요. 지금 이제 보시면 이렇게 오페라 하우스 보이고 이제 야구장이 지어질 곳 부지도 한눈에 보입니다. view 상당히 좋아요. 밤 야경도 멋있을 것 같고요. 여기서 북항 조망 다 보입니다. 이렇게 풀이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오십일 층에서요, A동, B동이 연결이 됩니다. 드메르는요, 어, 천 세대가 넘는데 A동, B동 두 개로 나눠지고 있습니다. B동 같은 경우에는 더 북항에 가깝고요. A동 같은 경우는 더 시티에 가깝습니다. 아, 여기가요, 까사 부사노가 이제 드메르의 커피숍 커뮤니티 시설을 운영하는데요. 오십일 층 커뮤니티 시설 이렇게 보이죠? 피트니스, 클럽 라운지, 북카페, 사우나, 수영장 다 있는데 여기에 어, 카페 라운지를 까사부사노가 지금 운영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광안리도 있고 민락동에도 있습니다. view 보세요. 완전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ocean view입니다. 오, <laughs> 오라는 말밖에 나오지 않네요. 옆에 이제 바로 이제 크루즈선이 들어오는 곳이죠. 저기 초록초록한 게 야구장 부지로 얘기되고 있고요. 정말 제가 좋아하는 까사부사노 부산 브랜드인데요. 어, 진짜 커피 맛있어요. 이제 까사부사노가 여기서 카페를 운영합니다. 헬스장은 어디 있을까요? 가볼게요. 피트니스 센터로 가보겠습니다. 지금은 행사장으로 쓰고 있거든요. 계약 확인자 이렇게 있고요. 여기가 피트니스 센터로 구성이 될 곳입니다. 지금은 계약 관련 행사를 진행을 합니다. 저 커뮤니티는 정말 <laughs> view가 환상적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는 뭘까요? 라커룸이 있네요. 라커룸이 있고, 어, 라커룸 상당히 길어요. 그렇다는 건 골프장 아닐까 싶어요. 스크린룸, 여기는 스크린 골프 시설, 또 이쪽에는 이제 타석이 있네요. 연습하기 편하게. 스크린 골프장이 있습니다. 골프채 넣기 넉넉한 라커룸 시설 있고요. 샤워룸이랑 여기 샤워 시설이랑 어, 사우나가 있어요. 사우나부터 가볼게요. 수영장 바로 옆에 붙어 있는데요. 사우나, woman and man 나눠져 있네요. 편백 히노끼. 와, 아늑하네요. 그리고 돌아서 가면 바로 샤워랑 연결됩니다. 우먼 샤워 들어가 볼게요. 들어오시면 수영하고 사우나하고 샤워하고 이제 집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드메르에 있는 아트 갤러리입니다. 오늘은 이제 김지희 작가님 작품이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는데 부산에서 유명한 작가시죠? 아, 김지희 딱 보입니다. 작가님 작품들. 저도 키아프랑 좀 샀던 편인데 <laughs> 뭐 이렇게 이제 갤러리도 있습니다. 아트 갤러리 드메르의 view도 한번 보실까요? 역시 북항 주탑 두 개가 다 보입니다. 오페라하우스 바로 앞에 있네요. 진짜 위치 만점인 갤러리입니다.